도시에서도 고구마를 심을, 심어서 먹을 수 있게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저도 서울에 있을 때 이런 방법으로 고구마를 좀 심었었거든요. 어, 어저께 앞에 가서 흙 좀 퍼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담아놨어요. 이 고구마 흙은 영양이 없어야 돼요. 영양이 있으면 순이 좋고 고구마가 안 열려요. 그러니까 꼭 영양제를 넣거나 좋은 흙을 하지 말고 척박한 땅, 영양이 전혀 없는 땅, 이런 땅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루에다 두 개 심고 뭐 화분에다 심어도 되는데 저희는 스티로폰으로 마치 두 개가 있어서 심어보려고 해요. 이것도 영양이 없는 땅이 흙입니다. 이렇게 심어도 고구마가 꽤 많이 나와요. 네. 대신에 영양가가 없는 흙이어야 됩니다. 흙이 어떻게 딱 맞네요. 제가 이 스티로폰도 그냥 이렇게 구멍을 냈어요. 물빠짐 있게 구멍을 냈고, 이제 고구마를 여기다만 심으면 별로 고구마가 많이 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이사이에다가 고구마를 심을 거예요. 그냥 간격을 두고 그냥 구멍을 내면 돼요. 고구마 순을 밭에다 심고 좀 남겼어요. 이렇게 심어보려고. 그러니까 이 스티로폰은 크지가 않으니까 그냥 위에다만 심으려고 해요. 고구마는 이렇게 눕혀서 심어야 돼요. 눕혀서 이렇게 눕혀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구마를 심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눕혀서 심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눕혀서. 그리고 고구마는 생명력이 강해가지고 웬만한 비가 안 와도 안 죽더라고요.
베란다나 옥상이 있는 분은 옥상, 뭐 테라스 이런 데다가 이렇게 심으면 여기서도 한 열 개 정도 이상 고구마가 나와요. 물에 담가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물에 한 일주일 정도 담가놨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 그러면 더 안 죽어요. 뿌리가 있는 고구마는 더 안 죽어요. 그리고 집에서 물 뭐 일주일에 한 번씩만 줘도 고구마는 안 죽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깊이 넣어주세요. 깊이. 깊이 넣어주고 위에를 살짝 눌러주면 돼요. 살짝 눌러주세요. 지금은 이렇게 빈약한 것 같아도 좀 있으면은 여기 가득 차거든요. 이렇게 해서 고구마를 심었고요. 이제 물을 처음이니까 듬뿍 주겠습니다. 고구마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영양이 좋으면 고구마가 안 열려요. 그러니까 그냥 맹물이나 비를 맞히는 게 좋아요. 뭐 또 물 같은 거 주지 마시고, 여기는 밑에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좀 듬뿍 주겠습니다. 이따 스며들어가면 한 번 더 주셔요. 맨 처음만 그렇게 주면은 이제 안 죽어요. 이렇게 해서 고구마를 한번 심어봤습니다. 커가는 과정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